십 화 영상이 사라졌다. 그것도 아무런 예고 없이, 아무런 설명도 없이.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수만 명이 함께 울고 웃었던 그 회차가 아침이 되자마자 유튜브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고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술렁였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왜 하필 리퍼트의 복귀와 장시원 피디의 전국 투어 발표가 담긴 바로 그 회차였을까? 단순한 저작권 문제라기엔 너무 정확한 타이밍, 너무 이상한 흐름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의심의 중심엔 제이티비씨가 있다. 지금부터 그 진짜 속내를 하나하나 파헤쳐본다. 영상이 사라졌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새벽, 수많은 팬들의 타임라인에 충격이 던져졌다. 불과 이틀 전 밤 여덟 시 리퍼트의 극적인 복귀와 전국 투어 로드맵까지 밝혀지며 열기에 휩싸였던 불꽃야구 십 화가 유튜브에서 돌연 비공개 처리됐다. 이유는 단 하나, JTBC 측의 저작권 클레임. 표면상으로는 정당한 절차처럼 보였지만 정작 그 속엔 단순한 권리 보호 이상의 것이 숨어 있었다. 팬들은 묻기 시작했다. 왜 하필 십 화인가? 왜 하필 지금인가? 그리고 왜 제이티비씨인가? 이건 단순한 저작권 분쟁이 아니다. 이건 하나의 권력투쟁이며 콘텐츠 세계관을 누가 지배할 것인가에 대한 전면전이다. 이미 구 화에서도 비슷한 비공개 처리 이력이 있었고 본방 다음날 삭제되는 묘한 패턴이 형성되고 있었다. 팬들은 우연을 믿지 않았다. 한두 번은 실수일 수 있다. 하지만 반복되면 그것은 의도다. 그리고 이번 십 화의 삭제는 더 이상 실수로 포장될 수 없는 사건이었다. 왜냐하면 그 회차는 단지 리퍼트가 복귀한 방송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불꽃야구의 선언이었다. 장시원 피디의 설계 아래 감정의 절정에 다다른 회차였고 팬들의 몰입이 폭발했던 지점이었다. 그런 순간에 제이티비씨가 던진 비공개라는 결정은 누가 이 이야기를 지배하고 있는지를 묻는 도발이었다. 제이티비씨는 지금 단지 방송국이 아니다. 플랫폼이고 시스템이며 유통구조의 정점이다. 그런 제이티비씨가 불꽃야구에 대해 연이어 저작권 클레임을 걸며 사실상 삭제하는 행위를 반복하고 있다는 건 단순한 권리 관리가 아니라 차단이라는 단어로 번역된다. 제이티비씨가 정말로 콘텐츠의 질로 승부할 자신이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했을까? 전문가들은 이 점에서 제이티비씨의 전략적 침묵을 지적한다.
미디어 산업 전문 칼럼니스트 이재훈 평론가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지금 제이티비씨는 시즌 사를 앞두고 위기감을 갖고 있습니다. 최강야구라는 브랜드는 남아있지만 정작 감정을 설계한 장시원 피디는 떠났고 팬들의 충성은 콘텐츠가 아닌 사람에게 있죠. 불꽃야구가 콘텐츠만으로도 압도적인 조회수와 슈퍼챗을 기록하는 상황에서 제이티비씨는 시스템으로 견제하는 방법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불꽃야구는 방송 십 화 기준 누적 조회수 삼백만을 돌파했고 고척돔 직관 매출만 칠억 원 이상을 기록했다. 단순한 예능 콘텐츠가 아니라 팬덤 커뮤니티 전체를 이끄는 세계관 콘텐츠로 확장된 셈이다. 유튜브 실시간 채팅에는 수만 명이 동시에 접속했고 영상 하나마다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린다. 이 수치는 제이티비씨가 아무리 포맷을 이어간다 해도 쉽게 복제할 수 없는 신뢰 자산이다. 그렇다면 왜 십 화였을까? 왜 하필 전국 투어 일정이 밝혀지고 리퍼트가 복귀하며 팬들의 감정이 최고조에 이른 시점에서 영상이 사라졌을까? 제이티비씨는 침묵했다. 그리고 스튜디오 씨원 역시 공식 대응을 내놓지 않았다. 하지만 팬들은 움직였다. 해시태그로 저항했고 클립 영상과 캡처본을 재배포했으며 댓글로 분노를 쏟아냈다. 이건 단순한 영상 삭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만든 이야기의 한 조각이 짓밟힌 거예요. 팬 A씨의 말이다. 팬들은 더 이상 수동적 시청자가 아니다. 그들은 이야기의 공동 제작자이며 감정의 동반자다. 그래서 이번 삭제는 단지 프로그램이 아니라 공동체를 건드린 사건이었다. 제이티비씨는 시즌 사를 위해 피디를 교체하고 출연진을 일부 유지하면서 브랜드 회복을 시도 중이다. 그러나 결과는 냉랭하다. 하이라이트 영상은 묻히고 댓글은 조용하며 커뮤니티는 움직이지 않는다. 반면 불꽃야구는 장시원 피디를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 팬들은 플랫폼이 아닌 사람을 따른다. 이 지점에서 제이티비씨의 전략은 치명적인 착각이었다. 콘텐츠는 포맷이 아니라 감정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간과한 것이다. 방송금지수라는 전략. 그것은 단지 법리적 조치가 아니다. 그건 감정을 끊고 서사를 중단시키고 팬덤의 연결고리를 의도적으로 차단하려는 정치적 행위다.
제이티비씨가 콘텐츠로 이길 수 없음을 자각했을 때 그들이 선택한 건 감정이 아닌 시스템이었다. 그 시스템은 알고리즘 차단, 저작권 클레임, 플랫폼 통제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하지만 지금의 팬들은 그런 얕은 전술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들은 영상을 복제하고 리액션 영상을 만들고 슈퍼챗으로 응답하며 기억을 다시 쓰기 시작했다. 이건 반격이 아니라 회복이다. 감정의 회복, 관계의 회복, 그리고 공동체의 회복이다. 한예능 전문가인 김민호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유튜브 콘텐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시스템과 진심 사이의 충돌이고 플랫폼과 사람 사이의 전쟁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시스템으로 승부하려 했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을 건드리는 순간 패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은 지금 팬들의 반응에서 그대로 증명되고 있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단지 보지 않는다. 그들은 그것을 함께 만든다. 직관을 가고 굿즈를 구매하고 커뮤니티에서 밈을 만들며 이야기의 방향을 논의한다. 이건 공동 창작의 시대다. 제이티비씨는 이 점을 잊었다. 그래서 결국 콘텐츠는 살아남지 못한다. 시스템은 순간적으로 콘텐츠를 지울 수는 있어도 팬의 감정을 지울 수는 없다. 팬의 기억은 에스엔에스에 저장되고 댓글로 퍼지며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전파된다. 이건 삭제로 끝날 수 없는 흐름이다. 결국 이 싸움은 시청률로 끝나지 않는다. 누가 팬의 신뢰를 얻었는가? 지금 팬들은 분명히 말하고 있다. 브랜드보다 사람, 포맷보다 철학, 플랫폼보다 진심. 그 선택은 이미 끝났다. 제이티비씨는 방송국이다. 하지만 불꽃야구는 공동체다. 이둘 사이의 차이는 단순한 조회수 이상의 격차로 확장되고 있다. 시스템은 복제할 수 있다. 포맷도 복제할 수 있다. 하지만 감정은 복제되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팬들은 바로 그 감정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다. 단지 영상 하나가 아니라 자신들이 함께 만든 세계관 전체를 지키기 위해. 제이티비씨가 지운 것은 영상이 아니라 신뢰였다. 그리고 그 신뢰는 한번 사라지면 다시 얻기 어렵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당신은 어떤 콘텐츠를 응원하겠는가? 시스템 위에서 만들어진 브랜드인가? 아니면 진심 위에서 만들어진 이야기인가? 그 질문의 답은 당신의 구독 버튼, 좋아요 클릭, 그리고 댓글 하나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지금 콘텐츠 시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다. 팬은 시청자가 아니다.
팬은 제작자다. 이제는 팬의 시대다. 그리고 그 첫 장면은 불꽃야구 십 화의 삭제로부터 시작되었다.